영상 보기 전에 이어폰 끼는 거 까먹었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제대로 들려? 자, 이제 출발한다. 가자! 안녕하세요. 오리아나를 할 건데 여기 빙결을 들고 쾌속 접근을 통해 빨라진 다음에 기민함을 통해 빨라지면 공격력이 올라가는 오리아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상대 미드가 이렐리아네. 당연히 EQ선하고 선템은 이렇게 가자. 일단은 상대가 이렐리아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줘야 되거든요. 내가 쟤를 이길 수 있는 건 3레벨 때까지밖에 없어. 아, 근데 녹화 오랜만에 켜서 그런가 적응이 안 되네. 렉 걸리고 그런 거. 아! 어시를 먹어야 하는데. 핫! 빙결 걸었다. 핫! 오케이. 죽이면 어신데? 죽이면 어신데? 죽이면 어시 아니냐? 핫! 잡았다! 자, 그 다음에 핫! 야, 이 초반 인베가 완전 난린데 아주? 어? 야, 점화랑 점멸 다 뺐는데 1어시만 먹은 거 실화냐? 큰일났다 이제. 망했어. 제가 또 오리아나를 잘 못해요. 거의 초보입니다, 초보. 거의 첫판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 첫판이 유메르타나라는 거. 와, 뭐야, 벌써 13초나 했어. 평타를 때리고 느려지면 이렇게 하는 건데 너무 약하네요. 빙결! 핫! 하! 오케이, 요렇게. 뭐야, 1렙, 1렙 2? 말도 안 되는데 저 친구? 자, 평! 얼면은 핫! 아, 보호막 찍었네 실수로. 괜찮아, 보호막도 좋아요. 데미지 한번 더 주고. 아, 저거 많이 불안한데. 내가 지금 피가, 이게 맞아? 이득을 봤는데? 이득 봤는데? 뭐지? 이득 봤는데? 자, 평타 Q. 아, 뭐야, 우리 이렐리안 1kill 먹고 시작하네. 야, 이거 1렙 W, 2렙 W 찍었으면 이겼다. 평타 Q! 피했어. 이 자식 똑똑한데? 좀 할 줄 아는 친구야, 저 친구. 좀 수학 먹으려고 온 거니? 잘했어. 한번 죽었기 때문에 저 친구 또 신발 나와가지고. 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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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빙결 덕분에 이득을 봤다. 근데 제가 내 Q를 피할 수 있다는 거야, 지금 제일 문제는. 빙결을 걸면 이길 것 같긴 해. 솔직히 지금 제 스펠도 없고 빙결 걸면 무조건 따거든요. 한 대만 맞아봐, 평타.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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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이 친구가 거리를 굉장히 잘 좁히는데? 핫! <laughs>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가는데 엄청 오래 걸려. 자, 다시 한번 먹어주고 레벨. 잠깐만. 야!
오케이. 와, 딜 넣었다 그래도. 야, 이거 점멸 있었으면 따는 건데. 아, 잠깐만. 오케이, 땄다. 아우, 평타로 죽였네 그래도. 뭐야? 이거 뭐지? 아, 이거 날리는 건가? 공이 왜 저기 있어? 아, 내가 보호막을 쟤한테 걸어줬구나. 그리고 또 평타에 마법 데미지가 들어가가지고 패시브가 굉장히 좋네요. CS 먹기가 어렵지 않아. 아! 아! 아, 살짝 아까운데? 궁이 이게 또, 응? 게임에서 이걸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야, 안 빼냐? 야, 너 죽으면 안 된다. 어어? 어? 어? 아, 우리 이렐리아를 이기려면은 존야 가야겠다, 저템. 아, 카직스 갱화인데 너 죽으면 나 던진다. 씨, 저런 협박을 하니? 무섭게. 나에게 블루를 주겠다고 하니? 우리 착한 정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대포 먹어야지. 헛, 평타, 빙결, 평타, 핫, 평타, 평타. 와, 대박인데? Q! 평타, Q, W. 자, 피해주고 E, E, Q. 아, Q 잘못 썼는데? Q, W. 아, 자꾸 못 맞춰, 스킬을. 핫, Q, 궁, 점멸. 아, 점화, 점화. 잡았죠? 오, 센데? 많이 센데, 친구가? 지금 내가 스킬 콤보가 애가 어떤 애인지 잘 모르겠어서 그냥 일단 넣긴 했는데 어떻게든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어쨌든 한번 땄다는 걸 확인했고, 빙결은 와, 43초. 그래, 평타만 한 대 때리면 빙결이 걸리니까. 궁쿨도 짧아요. 99초밖에 안 돼. 와, 근데 이거 라인 정리는 진짜 편하겠다. 야, 따주면 어떡해. 아, 내가 안 내려갔구나. 아, 미안하다. 그래, 이건 내 실수 맞아. 가서 딸게 내가 대신. 가서 내가 따면 되잖아. 어? 야, 코르키 어디가? 야, 코르키 어딨어? 야! 깜짝이야. 핫! 핫! 망했는데? 핫! 핫! 땄다! 핫! 핫! 제발! 핫! 자, 여기서 보호막을 써주고 Q! 땄어요! 와! 오, 이제 됨? <laughs> 와, 나 의외로 상상치도 못한 플레이가 나와가지고 지금 <laughs> 첫 판인데 저런 플레이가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거든 나는. <laughs> 지금 내가 아, 나는 나 초시계를 들기를 잘했다. 룬을 방어력도 필요하고 다시 막아야 되는데, 자, 일단 라인 정리 해주고 하차. 평타가 약하지가 않다. AD를 안 가도. 자, 안 맞았어요. Q, W.
평타! 평타! 아, 안 맞아? 아, 느리다. 내가 느려. 내가 너무 느리다. 불치 올라오는데? 불치야! 끌어. 그렇지. 평타 W. 자, 보호막 걸어주고 평 Q 점화 평 땄어요. 완벽했다 진짜. 챔피언 자체가 되게 좋다. 이러면 내가 못 가잖아. Q W. 아, 근데 마나를 되게 금방 쓰네. 엥? 불치가 먹었어. Q. 아, 안돼 안돼. 너무 멀다. 응? 어쨌든 이득을 봤습니다. 공속만 빨랐으면 진짜 셌을 것 같은데 얘는? 야야, 나 따자 따자. 얘 좀 따자. 안 도와주냐? 핫! 씌우고 Q. 못 맞췄네. 야, 근데 내가 제가 안 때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딜에서 내가 이긴다? 럼블을? 야, 망했다. 야, 가만히 있어봐. 불치야. 불치야! 불치야! 죽지만 마! 죽지만 마! 우리가 가고 있어. 죽었죠? 어? 뭐 하는 거지? 저 친구가 뭘 하는 걸까? 오케이, 나이스. <laughs> 막타만 먹으면 킬이니까 너무 편하네. 빵! 빵! 아, 못 먹었어. 이건 먹을 필요가 없잖아. 괜히 욕심을 부려. 코르키. 야, 따냐 그냥? 핫! 핫! 따! 와, 데미지 미쳤다. 와, 뭐냐? 데미지가 정신이 나갔는데? 진짜로? 어? 근데 와, 포탑 데미지 뭐야? AP라 그런가? 잠깐 있어봐. 핫! 핫! 와, 땄어! 핫! 아, 빠방패, 빠방패. 얘는 안 된다. 얘는 안 된다. 얘는 안 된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겁니까? 하. 아, 살려주세요. 아. 코르키 친구 잡아야 되는데 저 프리 딜 넣을 수 있는 애들 일단 다 잡고 간다. 간다. 핫! 하! 나이스! <laughs> 핫! 핫! 와, 미쳤다. 제발! 와! 미쳤다. 잠깐만. 이게 안 맞아? 맞으시고요. 맞으세요. 맞으시고요. 또 맞으세요. 안 맞았어? 핫! 와! <laughs> 이 챔피언은 미쳤습니다. 아, 사실은 내가 이거 친구 계정이라서 밤이라 지금 셧다운제 걸려가지고 친구 계정으로 지금 빌려서 하고 있는데 친구가 내가 빙결 할 거니까 이해해줘라 그러니까, 어? 아니 왜 남의 계정으로 <laughs> 그런 걸 하냐고. 그래 내가 너 내가 캐리한다 두고 봐 그랬거든요. <laughs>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나도 놀랐어. 내가 솔직히 트롤 하려고 든 거라서 <laughs> 트롤 하려고 든 거라 이렇게까지 잘하게 될 줄은 몰랐네 나도. 어? 어? 데미지 뭐야? 핫! 아! 까비! 오케이, 보호막. 아, 보호막으로 안 되나? 핫! 와! 진짜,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카직스랑 나 없는데 이기네, 그냥? 그냥 이기네? 좋아. 이겼습니다. 아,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아. 승리! 딜량 한번 볼까? 마이가 1등이겠지만. 아, 아니네요. 베인 1등이고 내가 2등이네. 이렐리아보다 딜은 내가 훨씬 잘 넣었어. 네, 빙결 오리아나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해야겠고요. 다음에는 또 신기한 new meta를 가지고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